마산 시민 여러분, 오늘은 정부 통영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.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거 두 켤레 찍어왔다. 니는 아까 가더만 딸랑 두 켤레가.
정부 통영 선거가 민주 반역자의 흉계로서 가진 악랄한 불법에 의해서 강행되자 삼 일오 선거는 불법이다. 공명선거를 다시 하자. 양심과 신념을 잃지 않은 마산의 학도들과 시민들은 마산시청으로 물밀듯이 밀려갔습니다.
이 캠페인은 사람 중심, 새로운 창원과 함께합니다.